일단 암이라 그러면 굉장히 공포스럽잖아요. 진짜 내인데 왜 이런 병이 왔지? 내 삶이 이제 다 마무리되는 게 아닌가. 암에 안 걸리고 건강하게 생활을 하시려면 우리가 밥을 해 먹으면 좋을, 이제 거기에 넣으면 좋은 내가 슈퍼푸드를 좀 소개를 드리면, 몸에 어떤 피를 맑게 해주고 염증을 없애준다는 건데, 아침에, 점심, 저녁에 드시면서 또 우리가 반찬은 제가 알려드린 슈퍼푸드 몇 가지 있잖아요. 그죠? 사실은 암을 예방하고 또 비록 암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식의 맛 구독자 여러분, 저는 경혈의원 한방병원의 이재동 교수입니다. 쉬운 건강법, 간단한 건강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그 밥에 우리가 항암 식품을 넣을 수 있는 걸 얘기하기 전에 좀 암의 본질을 좀 이해하고 그 얘기를 들으시면 훨씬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일단 암이라 그러면 굉장히 공포스럽잖아요. 그죠? 진짜 내인데 왜 이런 병이 왔지? 내 삶이 이제 다 마무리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암의 본질을 이해하고 나면 사실은 그 두려움이나 이런 데서 벗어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건강한 사람도요, 하루에 한 뭐 수천 개에서 수만 개 암세포가 생성이 됩니다. 어, 우리 몸이 사실은 우리 몸의 세포가 지속적으로 새롭게 생성이 되고 사멸을 한다는 거죠. 얼마만큼의 어떤 세포가 있냐면 삼십 조에서 한 사십 조 정도의 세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세포 중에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면 한 천오백 개에서 한 이천억 개의 세포가 매일 생성하고 사멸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어떤 아주 훌륭한 회사에서 하루에 천오백억 개의 또는 이천억 개의 제품을 생산하면 사실은 불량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제 그 불량품이 어떻게 보면 암세포죠. 그건 이제 세포가 재생이 되고 하는 과정에 세포 핵 속에 있는 염색체라는 그런 그 유전자 정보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실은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암세포가 생성이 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정상인 같은 경우에는 그 암세포를 이제 암이 발생이 안 되죠. 왜 그러냐 하면 그 혈액 속에 이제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면역 물질이 있거든요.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몸에 이물질을 잡아먹는 대식세포도 있고요. 또 혈액 속에 임파구도 있고 또는 백혈구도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암세포를 제거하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암이 발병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그럼 암은 왜 발병이 되느냐, 암 환자가. 우리가 좋은 제품이 불량률을 낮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좋은 원료를 넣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원료가 뭐냐 하면, 원료가 바로 우리 혈액이에요, 혈액. 사실 혈액 속에는 우리 세포에 영양 공급을 해주는 그런 영양 물질도 들어있고요. 찌꺼기를 제거해서 청소하는 그런 작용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암에 안 걸리고 건강하게 생활을 하시려면 깨끗한 혈액, 깨끗한 피를 사실은 공급해 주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자기 혈액임에도 불구하고 제 기능을 못하는 혈액은 적으로 알게 되는 겁니다. 적으로. 적으로 알고 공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공격을 하면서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이 세포가 재생되고 새롭게 만들어지는 그 환경이 굉장히 탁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염증이 있으면 당연히 유전자 변이가 쉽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우리 몸에 피가 탁해지면 그 어혈이 염증의 원인이 되고, 염증이 있으면 유전자 변이를 일으키면서 암을 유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암을 극복하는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얘기를 드리면, 일단 몸속에 만들어진 탁한 피죠. 그 어혈을 없애주도록 하는 피를 깨끗하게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피가 생성이 될 때 탁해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는 이제 몸의 기능을 개선을 해야 돼요. 우리 몸의 기능이 정상이어야지만이 깨끗한 피를 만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몸에 피를 맑게 하고 염증을 없애주는 식품이 항암식품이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항산화 식품이라고 합니다. 항산화 식품. 이 항산화 식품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우리 몸에 활성산소라는 게 있어요. 세포가 정상적인 생명활동을 하게 되면 그 활성산소라는 걸 내놓죠. 우리가 자동차 연료를 태워서 운전을 하면 뒤에 매연이 나오잖아요. 그죠? 똑같은 이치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도 정상적인 생명활동을 하게 되면 노폐물로서 이제 활성산소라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사실 몸의 찌꺼기거든요. 피를 탁하게 하면서 염증을 유발하는데, 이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식품을 항산화 식품이라고 그러고요. 그 항산화 식품을 가지고 밥에 넣어서 먹으면 좋을 그런 항산화 식품을 제가 몇 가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식, 식사를 할 때 드시는 일반적인 식물성 식품들은 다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이 음식들은 우리가 뭐 채소가 되든 과일이 되든 또 열매가 되든 이런 식품들은 대부분 phytochemical이라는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phyto라는 게 식물을 얘기해요. 케미칼이라는 건 화학물질이죠. 그래서 우리가 식물이 자라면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포도당 같은 당도 만들죠. 탄수화물도 만들죠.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도 만들어요. 땅속에 질소의 성분을 받아서 단백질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물 속에 단백질도 있는 거예요. 또 우리가 열매 같은 씨 종자들은 다 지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식물은 당이라든지 단백질이라든지 지방을 만듭니다. 우리 몸에 좋은 이제 그런 일 차 대사 산물이 되고요. 이 차적으로 만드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phytochemical이거든요. 식물이 자라는데 사실은 태양의 이런 자외선 같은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식물한테는 굉장히 해가 되는 물, 빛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외선도 좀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식물들이 자라는 환경은 세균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세균도 많고 해충도 많고 곤충도 많고, 이런 것들을 막고 방어하기 위해서 생기는 물질이 바로 phytochemical이거든요. 근데 이 phytochemical이 다 항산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우리 먹는 음식은 다 사실 어떻게 보면 어, 연구를 해보면 항암 효과도 있고요. 또 우리 몸에 영양분도 제공을 해주고 이러는데, 그 중에 이제 특별히 우리가 슈퍼푸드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항산화 성분이 아주 탁월하게 많다는 거죠. phytochemical 성분이 아주 탁월하게 많은 그런 성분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제가 대표적으로 우선 좀 소개를 드리면, 이 phytochemical에도 몇 가지 그룹이 있어요. 이 폴리페놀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폴리페놀. 예, 이 폴리페놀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식품은 제가 우선 강황이라는 걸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폴리페놀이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첫 번째로 강추하는 그런 식품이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녹차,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그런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블루베리라든지 또 가지, 이 가지와 또 이 블루베리 같은 자주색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아주 좋은 또 항산화 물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폴리페놀의 어떤 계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카로티노이드 계열의 phytochemical이 있어요. 토마토 슈퍼푸드인지 아시죠? 거기에 이제 라이코펜이라는 게 들어가 있고요. 또 당근도 슈퍼푸드입니다. 당근에는 이제 베타카로틴이 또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 또 유황산화물이 있어요. 뭐 마늘 잘 아시죠? 이건 이제 유황산화물의 어떤 phytochemical인데 여기는 이제 알리신이라는 게 또 들어가 있고요. 또 그 위에도 뭐 기타로 우리가 콩에는 사포닌 같은 게 또, 그리고 특히 이제 암 환자들 같은 경우는 버섯, 상황버섯 많이 <laughs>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제 베타글루칸이라는 phytochemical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제가 더 추가를 드리면, 이 미나리가 사실은 또 굉장히 항염증, 피를 맑게 한다 이게 알려져 있을 텐데, 이게 왜 그러냐면 미나리는 어떻게 자라요? 굉장히 지저분한 데서 자라거든요. 사실은 세균도 많고 여러 가지 사실은 오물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거에 대해 감염되지 않고 썩지 않고 살아나려면 굉장히 강력한 phytochemical을 만들어야 되고 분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 항산화 물질로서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중에서 이제 제가 우리가 밥을 해 먹으면 좋을, 왜냐면 밥은 우리가 하루 세 끼 먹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많이 먹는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이제 거기에 넣으면 좋은 내가 슈퍼푸드를 좀 소개를 드리면, 여러분들 밥은 흰밥 있고 현미밥 있잖아요. 그죠? 근데 가능하면 현미를 좀 섞어서 먹는 게 좋습니다. 쌀에도 그 쌀겨, 쌀겨에 굉장히 좋은 phytochemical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능하면 이제 그대로 먹는 게 좋다는 거죠, 우리가. 이게 사실은 농촌진흥청에서 연구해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흰쌀 한 백 그램에 현미 한 삼십 그램을 넣어서 같이 밥을 해 먹으면 좋다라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소화에 전혀 부담이 없는 사람은 전체적으로 현미밥을 해 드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거기에 밥을 할 때 소주를 한 두 잔 정도 넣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소주 현미밥이 되겠죠, 그죠? 이제 아시다시피 현미는 쌀겨만 제거한 거고 쌀눈, 신우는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흰쌀밥보다는 식이섬유라든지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먹는 것보다는, 그냥 먹으면 우리가 이제 다 분해해서 흡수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제 그렇지 못하고 그냥 우리가 밖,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현미 속에 있는 폴리페놀 성분을 최대한 우리가 섭취하자는 거죠. 이제 그걸 위해서 소주를 한 두 잔 정도 넣어주면 현미 속에 있는 폴리페놀, 특히 이 phytochemical 중에 폴리페놀 성분의 추출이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밥을 하기 때문에 열에 의해서 사실 알코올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몸에 전혀 지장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첫 번째로 추천하는 게 강황밥입니다. 이 강황의 커큐민이라는 건 사실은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그런 항산화 물질이거든요. 미국의 엠디 앤더슨이라는 그런 아주 유명한 암 전문 병원이 있습니다. 암 연구를 하고 암 치료에 석학이 우리 한국인이 계세요. 이제 하셨던 내용 중에 뭐냐 하면 이 강황 얘기를 한 거예요. 인도 사람을 보면 카레가 얼마나 좋은 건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강물에서 소도 목욕도 하고 그 물로 그냥 먹기도 하고 자기들도 같이 목욕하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지저분한 환경이거든요. 그렇지만 이 카레를 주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질병이 많지 않다는 거죠. 사실 뭐 연구 논문 결과도 뭐 무궁무진하게 많죠. 이 카레 커큐민에 대한 효과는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녹차밥입니다. 녹차. 여기서 이제 중요한 성분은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카테킨도 굉장히 좋은 폴리페놀의 그 항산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녹차에는 플라보노이드도 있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카페인도 들어가 있어요. 몸에 어떤 피를 맑게 해주고 염증을 없애준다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특히 불면증 환자, 특히 이제 여성들의 사십 대 중후반에 갱년기가 왔을 때는 굉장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녹차 속에는 카테킨이라는 좋은 폴리페놀도 들어있지만 카페인이 들어있거든요. 이 카페인 성분은 어떤 작용을 하냐면 몸을 각성시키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점심 때든지 저녁에 녹차를 많이 마신다든지 또 녹차밥을 해 먹게 되면 이 몸의 어떤 에너지를 각성시키고 뇌세포를 각성시키기 때문에 깊은 잠을 잘 수가 없고 생체 리듬이 깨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녹차밥을 아침에 드시면 몸을 굉장히 사실은 건강하게 해주는 거죠. 그 카페인의 각성과 함께 우리 몸이 같이 이제 깨어나서 자연 에너지 리듬을 탈 수가 있고요. 또 내 평소에 몸이 좀 무겁다고 생각이 들 때는 아침, 점심까지 녹차밥을 드셔도 괜찮아요. 우리가 카페인이 이 사람에 따라서 분해 속도는 좀 다릅니다만은 뭐 보통은 이제 반감기를 여섯 시간으로 봐요. 또 그렇지 않고 내가 예민하고 저녁에 잠도 좀 깊은 잠을 못 자고 민감해지고 예민해지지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아침에만 드시고 점심, 저녁에는 강황밥을 해가 드시면 항산화에 폴리페놀이 많이 들어간 아주 건강에 암에 좋은 그런 식사를 하실 수 있다. 오히려 저녁에 잠을 못 자고 특히 갱년기의 여성분들 또 예민한 분들은 아침에 녹차밥을 드시면 오히려 밤에 훨씬 더 잠을 쉽게 잘 수 있어요. 오히려 아침에 녹차밥을 드시고 몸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워밍업을 해주시면 오히려 저녁에 훨씬 더 편하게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녹차밥, 점심 저녁에 강황밥 드시면서 또 우리가 반찬은 제가 알려드린 슈퍼푸드 몇 가지 있잖아요. 그죠? 어, 항산화 식품이 많은 이런 반찬들을 해서 식사를 하시면 사실은 암을 예방하고 또 비록 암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수술 후에 관리하는 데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